네, 오늘부터는 팔 일간의 선형대수학 삼 장으로 넘어가서요. 벡터 공간과 벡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처음 배울 내용은 삼 점 일 절부터 삼 점 삼 절의 내용이고요. 벡터와 벡터 공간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첫 번째 내용은 벡터의 가장 중요한 예시인 물리학적 벡터와 수학적 벡터에 대해서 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 내용들을 이제 추상화하는 과정을 통해서 벡터 공간과 벡터를 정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에서는 연습 문제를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절에서는 R의 n승, 이것이 바로 수학적 벡터죠. 수학적인 기본 벡터인데 R의 n승이 아닌 벡터 공간, 추상적인 벡터 공간을 만족하는 벡터 공간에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요. 대표적으로 행렬과 함수를 볼게요. 그러면 먼저 파트 일에서 물리학적 벡터와 수학적 벡터를 통해서 왜 벡터라는 것이 필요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동기를 이야기해 볼게요. 네, 그러면 물리학적 벡터를 설명해 볼게요. 먼저 질문을 시작해 보죠. 물체의 운동을 묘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요. 속도와 가속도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또 물리학적으로 중요한 내용인 힘이라는 것을 묘사하는 방법도 필요하게 되었는데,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시할 수 있는가라는 걸 생각해 보면 이런 속도, 가속도, 힘 이런 것들은 방향이란 요소와 크기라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표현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화살표를 이용하는 건데요. 화살표를 그렸을 때 화살표는 당연히 방향이란 것이 생기고 이 화살표의 길이로서 크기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수학적 벡터는 뭐냐면요. 좌표 공간에서 화살표를 나타내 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좌표 공간이 있다. 이 차원 좌표 공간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화살표는 원점을 시작으로 하는 화살표를 생각한다면 이 끝점의 좌표가 이 화살표의 좌표와 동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살표 혹은 이 벡터를 뭐로 나타낼 수 있냐면 이 끝점의 좌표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동일하게. 그래서 벡터는 실수의 순서열, 영어로는 tuple이라 그래요. 실수의 tuple로 생각할 수 있게 되고요. 지금 이 차원이면은 두 개가 되고 삼 차원이면 세 개가 되겠죠. 더 일반화시켜서 n차원이 된다면 n개의 실수를 나열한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의 이런 순서쌍을 하나의 벡터로 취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벡터들의 집합을 R의 n승이라고 표현해요. 왜냐하면 R은 실수잖아요. 실수가 n번 곱집합으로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R의 n승이라고 줄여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n개의 좌표축이 필요하다는 뜻에서 n차원, 실, 이건 실수라는 거고요. 벡터 공간이다. 줄여서는 n차원 실공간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만약에 여기 복소수가 들어간다면 복소 공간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물리학적 벡터와 수학적 벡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물리학적 벡터, 수학적 벡터에서 중요한 벡터의 연산이 생기거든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합이고요. 두 번째는 실수배예요.
합의 경우에는 이런 벡터 V와 이런 벡터 W를 합쳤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평행사변형의 원리를 이용해서 새로운 끝점을 요걸로 정하면 얘가 V 벡터 플러스 W 벡터의 합이다 라는 것으로 정의를 할 수 있고, 실수배는 어떤 V라는 벡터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두 배를 해주게 되면은 방향은 똑같고 길이를 두 배 해주는 거고요. 마이너스 일 배라고 한다면 방향이 반대로 뒤로 해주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수학적 벡터에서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여기서는 실수들의 순서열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런 벡터와 이런 벡터를 합한다는 것은 각각의 성분별로 더해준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벡터가 있을 때 그것을 k배, k가 상수일 때 k배 한다는 것은 각각의 성분을 k배 해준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기본적인 벡터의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는 이런 벡터들을 추상화시켜서 추상적인 벡터를 정의하려고 하고 그에 따라서 벡터 공간을 정의하려고 해요. 벡터 공간은 다름이 아니라 벡터들의 집합을 벡터 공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봅시다. 그러면 어떤 집합 V가 있는데 이것이 벡터들의 집합 혹은 줄여서 벡터 공간이다라고 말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를 생각해 볼게요. 그럼 앞에 우리가 공부했던 수학적인 벡터나 물리학적 벡터를 생각해 보면 벡터에서는 원소들 사이에 두 연산이 필요한 거죠. 첫 번째는 두 원소의 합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한 원소의 실수배가 필요한데요. 이 결과들이 다시 집합의 원소가 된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죠. 이거를 수학적 용어로는 닫혀있다라고 말해요. 영어로는 closed라고 말하는데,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방이 있어요. 방이 있는데 두 개의 원소가 연산을 해서 이 한 연산한 결과가 다시 방 안에 있다면 여기 방이 문이 닫혀 있는 거죠. 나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닫혀 있는 것이고, 만약에 두 원소가 연산을 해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 이 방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면 이거는 오픈, 열려 있는 거죠. 이 방이. 그래서 더하기와 실수배에 대해서 closed 되어 있어야만이 벡터 공간이다라고 이 집합을, 이 집합을 벡터 공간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닫혀 있는 것은 기본적인 요건이고요. 추가적으로 합과 실수배에 대한 중요한 성질들을 만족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정리해봤고, 이 성질들은 물리학적인 벡터나 수학적인 벡터 R의 n승의 원소들이 만족하는 그런 성질들을, 중요 성질들을 가져온 건데요. 한번 봅시다. 집합 V의 원소에 대하여 정의되는 덧셈 연산과 실수배 연산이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V를 벡터 공간 혹은 선형 공간이라고 V의 원소를 벡터라고 한다. 그럼 이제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가 보면 되겠죠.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더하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만족해야 돼요. 그래서 더하기에 대한 기본적인 조건들이 요 네 가지가 되거든요. 첫 번째로 덧셈에 대해서 교환 법칙이 성립해야 돼요. 그래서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가 브이투 플러스 브이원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덧셈에 대해서 결합 법칙이 성립을 해야 돼요.
결합 법칙이라는 것은 첫 번째 더하기 두 번째 더하기 세 번째가 있을 때 앞에 두 개를 먼저 더하는 것과 뒤에 두 개를 먼저 더하는 것이 결과가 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결합 법칙을 만족한다면 세 개를 더했을 때 더하기의 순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니까 둘 다 괄호 없이 이렇게 쓰는 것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제 덧셈에 있어서 항등원이에요. 항등원은 어떤 벡터가 있어서 이거는 더하나 마나한 벡터가 있다라는 거죠. V 플러스 영 벡터는 영 벡터 플러스 V가 되고 이것이 그냥 V가 되니까 영은 더하나 마나한 벡터가 되는 거죠. 이런 영 벡터 영이 존재하는 거죠. 이거를 영 벡터라고도 하고 항등원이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항등원 다음에 역원을 생각할 수 있는데, 역원은 뭐냐면은 어떤 V라는 벡터가 있을 때 그거랑 더해서 아까 만들었던 영 벡터가 되는, 혹은 순서를 바꿔서도 마찬가지고 영 벡터가 되는 그런 벡터 V'을 역벡터라고 합니다. 다른 기호로는 마이너스 V라고도 많이 써요. 그리고 역벡터 혹은 역원이라고도 하죠. 여기까지 더하기에 대한 건데 이게 뭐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제일 쉬운 예를 가지고 우리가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알투에서의 알투가 이제 수학적 벡터잖아요. 알투에서의 원소를 갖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교환 법칙은 당연히 만족하죠. 왜냐면은 얘 더하기 얘나 얘 더하기 얘나 동일하게 뭐가 되죠? 동일하게 에이원 더하기 비원, 에이투 더하기 비투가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결합 법칙도 마찬가지죠. 세 개가 더해졌을 때 앞에 거 더하고 두 개 거 더한다면은 앞에 거와 뒤에 거가 이렇게 될 건데, 그것도 실수, 실수기 때문에 실수들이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쭉 늘어서 써주면 마찬가지로 된다라는 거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덧셈의 항등원은 뭐 할까요? 더하나 마나한 거니까 영, 영이라는 벡터가 바로 이 알투에서의 덧셈의 항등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덧셈의 역원은 어떤 에이원, 에이투라는 벡터가 있다라 그러면 이것과 더해서 영 벡터가 되는 것은 뭐가 되겠죠? 마이너스 에이원, 마이너스 에이투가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그러면은 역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했어요. 지금 일, 이, 삼, 사 번은 그냥 더하기에 대한 어떤 중요한 성질들인 거고, 또 벡터에는 중요한 연산이 하나 있죠. 실수배라는 연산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 그게 이제 오 번, 육 번에 대한 이야기예요. 실수 케이엘에 대해서 V에 L을 먼저 곱하고 K를 곱하나, 아니면 V에 케이엘을 같이 곱하나, 아니면 V에 K 곱하고 L을 곱하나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실수배에 대해서 교환 법칙도 성립하고 뭐 결합 법칙 같은 것도 성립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육 번은 일 곱하기 V, V에 그냥 실수배 하나 한 것은 V랑 같다라는 거죠. 이거는 물리학적인 벡터나 수학적인 벡터를 생각하면 당연한 이야기예요. 오 번, 육 번도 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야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더하기와 실수배를 결합한 것도 뭔가를 만족해야 되죠. 이 두 개를 결합한 것이 바로 칠 번인데요. 이거는 뭐라고 부르냐면 분배 법칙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에다가 K를 괄호하고 곱해주게 되면 K가 이렇게 분배가 되어서 이렇게 분배가 되어서 케이브이원 플러스 케이브이투가 되는 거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K 플러스 L이라는 것을 V에 곱해주게 되면은 이것도 V가 각각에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케이브이 플러스 케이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네요. 아, 벡터 공간이라는 것은 벡터의 두, 중요한 두 가지 연산이 더하기와 실수배가 있는데, 더하기에 대해서는 네 가지의 법칙, 교환 법칙, 결합 법칙, 항등원, 역원, 그 다음에 실수배에 대해서는 두 가지 법칙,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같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일배한 것은 하나만 하나다라는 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더하기와 실수배가 결합한 것에 대해서 한 가지 법칙, 분배 법칙, 이렇게 해서 총 사, 이, 일 해서 일곱 가지의 법칙을 만족하면 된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벡터 공간과 벡터의 정의에 대한 내용을 마칠게요.